안녕하십니까, 김민철입니다. 경찰! <laughs> 자, 아주 우리 아기의 마음으로 포근포근하게 오늘도 제가 설명드려보겠습니다. 144번 로버트 필경! 예, 로버트 필경. 예, 아주 영국에선 유명한 경찰의 아버지라고 불리고요. 이게 사실 작년에 시험에 나가지고 학생들이 와 이게 뭐야 이랬는데, 예, 저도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왜냐면 제 기출천재 있잖아요. 기출천재에 보면 18년도 기출천재까지는 로버트 <laughs> 필경의 문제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게 2009년도에 한번 우리 시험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사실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이제 처음 보니까 이제 좀 후달렸는데, 일단 여러분 요것도 하나, 여기서 하나 우리가 가져갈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냐면 만약에 정말 모르는 사람이 나왔다. 예, 로버트 필경이래요. 이 정도는 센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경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어때요? 우리나라로 치면 굉장히 높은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귀족들. 요 정도는 느낌 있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진짜 내가 진짜 생판 모르는 사람인데 시험에 나왔다 이거예요. 앞으로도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앞으로 이제 우리 경찰학이 개편되면 정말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사실 정말 이제 예, 이거 뭐가 나올지 몰라요. 물론 저는 예, 딱 이게 돼 있지만 <laughs> 자, 어쨌든 그러면 여러분 느낌상 어떻습니까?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일까요? 나쁜 사람일까요? 시험에 나왔다라면 느낌상 팀장님 어떻습니까? 그냥 느낌상 모르는 사람이 딱 시험에 나왔어. 좋은 사람일까요? 나쁜 사람일까요? 좋은 사람이니까 시험 냈겠지. 그렇죠. 그렇죠. 이 정도 센스는 좀 우리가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좋은 사람. <laughs> 노래가 있었는데 좋은 사람. 자, 어쨌든 그러니까 그럼 이 사람이 나쁜 이야기 했겠냐고요. 좋은 이야기 했겠죠. 그런 걸 딱 찾는 게, 이게 이제 센스라는 겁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어쨌든 이분은 우리가 이제 뭐 미국에서 보면 애칭이 있잖아요. 애칭. 애칭. 우리가 뭐 한국에서도 예를 들어 제가 김민철이야 그러면 어릴 때 어른들이 뭐라고 하냐면 철아, 철아 이렇게 뭐 끝 이름만, 그렇죠, 이렇게 부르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애칭. 아니면 뭐 이제 여자친구 남자친구끼리도 애칭 있잖아요. 이름 안 부르고 아 우리 반짝이 막 이렇게 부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요 로버트 필경의 애칭이 바비였습니다. 바비. 우리 바비 하면 래퍼 이런 거 있잖아요. 바비. 너와 나의 연결고리, 우린 하나 연결고리. <laughs> 뭐 바비. 어쨌든 요 분이 애칭이 바비예요. 그래서 이제 영국에서는요 경찰을 보고 바비라고 부릅니다. 바비. 예. 바비. 예, 예, 바비 맞아요. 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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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비, 바비, 부. 바비. <laughs> 자, 오케이. 자, 그래서 로버트 필경의 애칭이 바비예요. 그래서 영국 경찰, 런던 경찰 특히, 예, 런던 경찰을 바비라고 부릅니다. 자, 우리나라는 그러면 경찰을 애칭 어떻게 뭐 있나요? 경찰 애칭.
자, 근데 우리나라는 경찰을 좀 사랑스럽게 봐야 되는데, 아, 애칭이 아니고 짭, 짭 이런 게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좀 이게 이미지가 많이 바뀌어야 돼. 좀 안타깝긴 하지만 민중의 지팡이, 예, 지팡이인데 잘못하면 지팡이로 막 때리고 이러니까, 예, 민중의 몽둥이가 아닌가, 뭐 요런 우리의 이제 안 좋은 역사들이 있다 보니까 그렇죠. 오케이. 그걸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미지를 쇄신해 나가야 되겠죠. 예, 젊은 경찰관 여러분들이 정말로, 예, 국민들과 시민들을 위해서 내 가족처럼, 그렇죠? 포근포근하게 요렇게 이제 해 나가신다라면 앞으로 10년, 20년 지나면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 경찰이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애칭이 생기지 않을까. 아, 그렇죠? 우리가 뭐 포돌이 포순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또 포자 돌림이네요. 예, 포근이. 예, 어쨌든 우리 경찰은 너무 포근포근하다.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자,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기본 원칙들을 쭉 정해놨습니다. 우리 요약집 43페이지, 우리 요약집 43페이지에, 그쵸? 경찰 개혁안 12가지가 있고 이번에 이제 9가지 기본 원칙까지 제가 수정판에 넣어드렸습니다. 추록으로 올려드렸죠? 예, 하여튼 뭐 다 좋은 말들이에요. 예, 막 물리력을 너무 강하게 행사하면 안 된다. 시민들이 인정해줄 때만 우리 경찰이 인정받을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그렇죠? 좋은 이야기들 쭉 있습니다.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그래서 자, 경찰의 기본적인 임무는 범죄에 대한 신속한 대응이다. 자, 여러분, 우리 배웠잖아 이미. 전통적인 경찰, 그렇죠? 지역사회 경찰. 지역사회 경찰은 현대적인 경찰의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전통적인 경찰은 항상 범죄를 진압해야 돼, 범인을 잡아야 돼, 그냥 막 경찰은 막 이렇게 권위적이어야 돼. 이런 게 옛날의 모습이었다면 로버트 필경은 당연히 뭐다? 요런 거 아니야. 경찰은 포근포근해야 돼. 예. 아우, 진짜 요즘 포근이랑 다 연결이 되네. 다 연결. 결국 우리의 인생의 지향점은 포근포근. 그렇죠. 신속한 대응보다는, 그렇죠, 예방. 무질서를 없애고 평상시에 포근포근하게 잘해서 예방을 하자. 가급적 물리력은 쓰지 말자. 예. 요런 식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어렵지 않다는 게. 다음도 보시면 로버트 필경 경찰 조직 운영의 기본적인 쪽에서 경찰은 시민의 인정에 의존한다. 그렇죠? 시민들이 인정해 줄 때, 예, 좋은 경찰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146번 경찰 조직 쪽에서 적절한 경찰관을 확보하기 위한 교육훈련은, 그렇죠. 훈련을 받아야죠. 훈련을 받아야, 그렇죠, 제대로 된 경찰이 되죠. 오케이. 필수적인 것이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쭉 해서 군대식으로 조직돼야 된다. 요것도 로버트 필경이 주장한 내용입니다. 오케이. 군대식 이러니까 군대? 야, 이거 군사 독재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그만큼 체계가 잡혀 있어야 된다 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요것도 맞는 말. 됐죠? 자, 그러니까 로버트 필경 요런 것들 만약에 앞으로 또 이상한 사람들이 나오면 아, 좋은 이야기 했을 거야. 물론 100%는 아닙니다. 하여튼 대부분 90% 이상은 그런 사람이 시험에 나온다라는 거. 오케이! 자, 꿀팁 하나 알려드렸고 넘어갑시다. 경찰 윤리강령. 자, 윤리강령. 윤리강령이 뭡니까? 윤리, 윤리, 윤리. 윤리는 뭡니까? 마음이죠. 마음. 마음입니다. 내 마음의 강령, 예, 강하게, 그쵸? 명령하는 겁니다. 야, 요거 좀 지키자. 오케이. 자, 요게 이제 우리 경찰의 윤리 강령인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경찰은, 그쵸? 뭐 국민을 위해서 봉사해야 된다. 경찰은 근면 성실해야 된다. 친절해야 된다. 뭐 이런 겁니다. 이런 게 윤리 강령인데, 자, 요런 윤리 강령이 대외적으로, 자, 어제 배웠습니다. 그쵸? 대외적이다라고 하면 경찰 조직 빼고 나머지 밖에, 그쵸? 국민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국민들이 봤을 때는 뭐다? 경찰이 친절을 강조하는구나. 아, 되게 친절한가 보다. 서비스 수준이 그 정도로 된다는 뜻이네. 그쵸? 아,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봉사한다고 하니까, 아, 우리가 믿을만 하구나. 아, 경찰 믿어야 되겠네. 뭐 이런 거죠. 그리고 과도한 요구에 대한 책임 제한. 예. 그렇다고 시민들이 이것도 해주세요, 저것도 해주세요, 너무 과하게 요구한다고 해서 경찰이 다 들어주는 건 아니다. 그쵸? 아, 경찰은 공명정대하게 양심에 따라서, 법과 양심에 따라서 법을 집행하는구나. 딱딱딱 이렇게 하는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막 너무 과하게 해도 안 되겠구나. 뭐 이제 시민들이 봤을 때, 예, 이런, 그쵸, 느낌을 준다는 겁니다. 대외적으로. 됐죠? 자, 그리고 이제 대내적으로 우리 조직 내부에서는, 경찰 조직 내부에서는 윤리 강령이 어떤 느낌을 준다? 그렇죠. 개인적인 기준. 그래, 내가 이런 경찰이 돼야지. 딱 마음속에, 그렇죠? 그리고 우리 조직의 기준. 그래, 우리 경찰 조직은 이래야지. 딱. 그리고 소속감. 그래, 우리 경찰은 이렇게 멋진 국민을 위한 사람들이니까, 아, 나는 이 조직에 있는 게 너무 좋아. 소속감이 쫙 올라가죠. 자부심. 됐습니까? 요런 게 대내적으로 생기는 그런 기능을 한다고요. 뭐가요? 윤리 강령이. 아우, 너무 좋다. 됐죠? 요 문장도 학생들 중에 질문을 꽤 하는 문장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에요? 뭐 이렇게. 자, 이해됐나요, 여러분들? 윤리강령, 대외적으로는 이런 느낌을 주고 대내적으로는 이런 느낌을 준다. 요런 기능을 한다는 게 윤리강령의 기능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요 글자 하나하나를 딱 느낌으로 마음으로 이렇게 와야 됩니다. 그냥 아, 이렇다 이렇다가 아니라 당연히 이렇겠네. 오케이. 자, 그런데 경찰 윤리강령은 법은 아닙니다. 법은 아니다 보니까 어떻다? 강제력이 없어요. 너 이거 안 지키면 쇠고랑 차는 거야 하면 정말 조심조심 지킬 텐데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예, 강제력이 부족하다. 그리고 냉소주의, 이거 내가 한 게 아니야. 그리고 위에서 시킨 거야. 너네나 잘해. 이런 냉소주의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너무 그거죠. 꼰대 같은 이야기만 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알았어. 그냥 한 귀로 한 귀로 흘려버리죠. 요런 게 냉소주의. 채소주의는 윤리강령 이렇게 정해놨습니다. 그래? 아, 그러면 요 정도만 하면 되는구만. 아이, 너무 열심히 할 필요 없네. 딱 요 정도만 해. 라고 뭐다? 그렇죠. 채소주의. 예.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런 안 좋은 단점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선순위 미결정. 아까 뭐 깨끗한 경찰, 공정한 경찰, 뭐 성실, 뭐 근면, 깨끗한, 뭐 하여튼 친절한 경찰 다 좋은 말이야. 다 좋은 말인데 도대체 나는 어떤 거 먼저 해야 되지? 아, 우선순위가 결정이 안 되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다? 예, 실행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죠. 도대체 나 이거 뭐부터 해야 되지? 그럼 뭐예요? 아예 손을 못 대잖아요. 예, 요런 문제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질문. 공부할 때 뭐부터 해야 된다? 자, 유타! 오늘 돌발 퀴즈! 마지막 돌발 퀴즈! 자, 마지막 돌발 퀴즈. 빅맥 세트가 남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안 되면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갑니다. 자, 마지막 돌발 퀴즈. 자, 공부할 때는 내가 제일 먼저 뭘 해야 될까요? 어떤 거부터 해야 될까요? 제가 원하는 답을 해주셔야 합니다. 오케이. 하기 싫은 거부터? 아, 아닙니다. 제가 원하는 답이 아닙니다. 힘든 거? 어려운 거? 아, 아니. 결심, 일단 시작. 내가 못하고 어려워하는 거? 아, 정답 나왔습니다. 나무 한 그루님, 나무 한 그루님 정답 나왔습니다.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 그렇죠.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 빈출. 이게 무슨 뜻입니까? 얘는 거의 시험에 맨날 나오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께서 시험에서 중요하다라는 거는 어떤 게 중요한 거다? 어렵고 뭐 그런 힘든 내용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이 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 애들. 그래서 제가 A급, B급, C급이 뭡니까? 시험에 자주 나오는 애들. 자주 나오는 애들이 A급인 거예요. 그걸 먼저 해놔야 돼. 그래서 시험에 여러분 우리가 100점 만점에 70점 정도는 시험에 자주 나오는 애들이 맨날 나오는 거예요. 그걸 제대로 딱 해놓으면 뭐다? 무조건 70점은 깔고 가는 겁니다. 근데 학생들은 자꾸 어려운 내용 막 이런 거에만 또 집중을 해. 예, 그건 이제 고득점을 위해서 뭐 요런. 그리고 어려운 내용이 꼭 시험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버릴 건 또 확실하게 버려줘야 돼요. 시험을 효율적으로 하셔야 되지. 예, 이게 자꾸 아시겠죠? 방향을 잘못 잡아가시면 공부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됐죠? 아, 오늘 또 좋은 꿀팁 알려드렸습니다.
자, 됐고. 자, 그리고 우리 윤리강령. 자, 야, 윤리강령의 그 연도별로 순서. 요런 건 어쩔 수 없죠. 요런 건 어떻게? 예, 이건 이해가 아니라 그냥 암기를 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찰 윤리헌장. 뭐 쭉 나오죠? 경찰 윤리헌장. 예. 그리고 요게 틀렸죠. 순서가. 요거랑. 요거 순서 바뀌어야 됩니다. 그렇죠? 경찰 윤리헌장이 66년도. 이게 10년 넘게 딱 돌다 보니까 너무 낡아가지고 새 경찰 신조가 생겼고 80년도에. 그리고 더 줄이자. 윤리헌장 그냥 필요 없어. 그냥 경찰 헌장 91년도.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서비스. 예, 영어. 영어는 어때요? 옛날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최근에 갈수록 영어를 더 많이 쓰죠? 예, 저는 요렇게 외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연상해가지고 첫 번째 스타트! 경찰 윤리 헌장. 요게 십몇 년 지나니까 너무 낡아가지고 새 경찰 신조. 됐나요? 아, 그것도 너무 그렇다. 길다. 경찰 헌장. 됐죠? 그리고 서비스. 됐습니다. 오! 이렇게 하니까 오늘 또 9시 30분이 돼버렸네요. 아, 그러면 재빠르게 요거랑 연관된 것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요것도 중요한데 경찰 윤리헌장의 문제점 중 행위중심적 성격. 행위중심적이란 말은 뭐냐면 깨끗한 경찰이 되자. 행위만 적어놨어. 그러니까 내가 왜 깨끗해야 되지? 원인과 이유, 목적 이런 걸 잘 모르는 거예요. 무조건 하자, 뭐 하자 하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공부할 때 그렇잖아요. 두 문자 무조건 외워라 외워라 하니까 아, 내가 이걸 왜 외워야 되지? 이거 외우면 어떻게 응용을 하지? 이것도 모르고 무조건 외우라 그러면 무조건 하라고만 하면 어때요? 해요? 안 해요? 하기가 싫죠. 공부해라 해라 해라. 왜 해야 되는데? 내가 공부를 해서 뭐가 좋아지는데? 뭐 이런 그런 게 있어야 내가 할 텐데 원인을 모르겠죠. 도덕적 자각, 어떤 자발적, 예, 그쵸? 자, 그런데 여기는 지금 그 내용이 안 나와 있고 뭐가 나와 있습니까? 자발적이 아니다. 외부로부터 요구되는 거다. 오케이. 타율적이다. 예, 진정한 봉사가 아니다. 그래서 여기는 행위 중심적이 아니라 비진정성의 문제입니다. 자, 요런 게 이제 어려운 문제죠. 비진정성입니다. 외부로부터 요구됐다. 됐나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게 비슷한 거. 상부로부터 내려온 어떤 강령이다. 강령이. 자, 요거는 어떤 문제점? 그렇죠. 아까 냉소주의입니다. 냉소주의.
요게 포인트입니다. 위에서 시키는 거야 라고 하는 거는 냉소주의를 가시고요. 여기 타율적인데 외부로부터 시키는 거야 라는 거 뭐다? 비진정성. 요렇게 가셔야 됩니다. 행위 중심적이라는 거는 뭐다? 뭐뭐 하자, 뭐뭐 해라 요런 것만 있으니까 도대체 내가 왜 해야 되는지 원인을 모르겠다. 아, 그쵸? 예, 그런 내용들이 나와야 됩니다. 이거는 외부로부터 요구되는 것, 요거는 뭐다? 비진정성의 문제로 가셔야 되겠습니다. 요런 거. 그쵸? 자, 됐고요. 네, 요런 게 어려운 내용이죠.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Say yeah? 111? 저 같으면 이거 내겠어요, 무조건. 예, 이 말의 의미들이 이런 게 헷갈리잖아요. 그렇죠? 정확하게 내가 개념을 정리를 안 하면, 아, 뭐지? 뭐 다 그 말이 그 말인 것 같은데? 예, 그래서 틀리거든요. 이런 거 두 문자로 따면 틀리죠, 당연히. 됐죠, 여러분들? 상부로부터, 그렇죠? 하달된 거다. 뭐 이런 말이 나오면 냉소주의. 흥! 니네나 잘해. 이런 거고, 꼰대들이. 그렇죠? 외부로부터 요구됐다 하면 비진정성. 그렇죠? 그리고 행위 중심적이다라고 하면 거기 뭐 해설에도 있지만, 그렇죠? 왜 해야 되는지 의도나 동기. 예. 의도나 동기를 모르겠다. 예, 이렇게 이런 말이 나와야 됩니다. 의도나 동기. 예. 요게 연결돼야 돼요. 오케이. 자, 그리고 152번. 아까 대외적인 거 이거 아까 했었죠? 오케이. 이거는 대외적인 게 아니라 여기 구성원의 자질 통제 기준 요거는 대내적인 겁니다. 그렇죠? 이건 아까 했던 내용이고, 그리고 윤리강령은 시민이 바라는 윤리표준에 맞는 규범 조직 구성원들에 따르게 한 추상적 행동을 문서화한 것이다. 예, 맞는 말입니다. 어렵게 써져 있는데 별거 아니죠? 시민이 바라는 윤리표준, 시민들이 바라는 어떤 경찰의 모습, 예, 그런 겁니다. 요렇게 해줬으면 좋겠네. 됐나요? 예, 그런 것들을 정한 거죠. 깨끗한 경찰, 친절한 경찰. 그래서 조직 구성원들이 따르게 하려고, 그쵸? 문서화했죠. 근데 여기 추상적 행동규범, 이 추상적이란 말을 조금만 더 이해할까요? 여러분, 깨끗하다. 어때요? 이거 구체적입니까? 추상적이죠. 예, 깨끗한 느낌은 알겠는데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깨끗한 경찰이지? 몸을 잘 씻고 다녀야 깨끗한 경찰인가? 옷을 깨끗하게 입고 다녀야 깨끗한 경찰인가? 어때요? 명확한 어떤 구체적인 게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근면 성실한 경찰. 도대체 근면 성실 어떻게 해야 되지? 출퇴근만 잘하면 근면 성실한 경찰인가? 이해하셨습니까? 요런 느낌이 뭐다? 추상적인 느낌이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말을 되게 어렵게 적어놨는데 요런 어려운 말들이 이제 우리들은 어떻게 다가온다? 편안하게. 아, 별거 아니네. 요런 뜻을 이런 식으로 어렵게 적어놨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쉽게 해석이 딱 돼야 되죠. 좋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게 궁극의 모습이 이런 겁니다. 아무리 어렵게 적혀 있어도 편안하게 시몬스 침대처럼. 예.
예, 흔들림 없이 쭉, 아, 이 내용이구나 라고 바로 전환이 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뭐 서비스 헌장 아니죠? 친의, 공, 근, 깨 뭐 이렇게 또 두 문자로 외우던데 어쨌든 요 다섯 가지는 서비스 헌장이 아니라 경찰 헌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요런 것들은 이제 우리 단순 암기 내용, 그렇죠? 자, 누구에게나 따뜻하게 봉사하는 경찰이다. 예, 맞아요. 봉사, 친절. 그래서 우리 딱 키워드 친절, 봉사 요렇게 연결했습니다. 깨끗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검소해야 되죠. 검소. 예, 물건이 별로 없어야 되겠죠? 저 보십시오. 저 진짜 검소하거든요. 예. 비록 이게 89만 원짜리지만 저는 반팔티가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검소합니다. 예. 그래야 어떻다? 깨끗해. 여러 개가 있으면 안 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157번. 예, 여기 쭉 계시면 성실, 근면, 성실 키워드. 자, 요런 거 키워드 딱 잡으셔야 됩니다. 친절 하면 뭐다? 봉사. 그렇죠? 깨끗하면 검소. 그리고 근면하면 그렇죠? 성실, 근면 성실. 요렇게 키워드 딱 연결하시면 돼요. 자, 여기 또 나오네요. 정의, 정의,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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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의. 아, 또 뭐 하는 거야? 의로운 경찰 나와야 됩니다. 의로운 경찰. 예, 틀렸죠? 공정한 경찰 되려면, 이 공정한 경찰 되려면 법과 양심에 따라 기준이 딱 있어야 되죠. 이렇게 치우치지 않게 딱 정확한 기준. 이게 공정입니다. 공정. 공정이 나오려면 뭐랑 연결해야 된다? 예. 여기는 기준이 뭐가 돼야 된다? 법과 양심. 요게 딱 나와야 돼. 키워드가. 그래서 158번 틀렸습니다. 됐죠? 자, 요런 것들은 예, 기본적으로 딱딱딱 이제 좀 암기를 해주시고, 그렇죠? 159번 공정한 경찰, 양심, 그리고 법에 따라 집행한다. 요게 딱 나와야 돼. 맞는 말. 됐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예, 윤리 강령까지 하고 내일 우리 부패 이론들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오케이. 감사합니다.